네, 안녕하세요. 길브로 김영길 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출고한 차량 어, 레인지로버 스포츠 P 삼백육십 HSE 다이나믹 차량입니다. 외장은 화이트, 실내는 이제 클라우드 시트라고 해서 어, 그냥 화이트 시트 투톤으로 들어간 화이트 시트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원래 레인지로버 하면은 탄 시트가 굉장히 유명했죠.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이제 이따 보실 거지만 화이트 시트, 클라우드 시트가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최근 들어서 어, 그런 질문을 되게 많이 받았습니다. 감가가 많은 차 아니냐 이런 얘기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근데 실제로 엔카 들어가 보시면 가격 방어가 정말 잘 되어 있어요. 옛날에야 뭐 솔직히 감가가 좀 심했는데 이번엔 신형으로도 나오기도 했고, 한참 막 차 침수되고 이럴 때 있잖아요. 그때 짤 같은 걸로 한, 한창 붐 됐던 게 있었는데 대리기사님이 랜드로버 타고 그냥 침수되어 있는 도로 쭉 지나가는 그 영상 아시죠?
아, 기억나요.
그것 때문에 갑자기 랜드로버가 다시 급부상을 해서 막 요새 막 날씨 안 좋고 눈길 빗길 운전 이런 되게 좀 위험한 순간에들 이런 랜드로버 같은 좀 큰 에스유브이 차량이 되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어, 근데 아까 보니까 차체가 진짜 높던데요, 생각보다.
차체 진짜 높아요. 사실 이게 이보크, 스포츠, 그 다음에 이제 옛날 이름으로 하면 보그, 이렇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뭐 보그도 보그지만 스포츠가 정말 이쁜 것 같거든요. 일단 차체도 되게 크고 패밀리카로 타기에 정말 안성맞춤인 차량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뭐 피사백, 피삼백육십 어떤 차이가 있냐 이런 얘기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근데 좀 쉽게 말하면 마력 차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피삼백육십은 삼백육십 마력, 피사백은 사백 마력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피삼백육십 모델 기준으로 SE, HSE, 그 다음에 오토바이오그래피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 다들 오토바이오그래피가 가장 높은 등급이라는 거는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 뭐 휠, 그 다음에 가죽 재질, 그 다음에 뭐 후륜 조향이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그 다음 뭐 헤드램프 이런 차이들이 있어요. 오토바이오그래피에만 그 상위 옵션 헤드라이트가 들어갑니다. 후륜 조향도 오토바이오그래피에만 들어가고요. 그래서 가격 차이 대비 들어가는 옵션들이 많기 때문에 저는 이왕 하실 거 오토바이오그래피로 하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전면부터 보시면 원래 랜드로버 하면은 물결 무늬의 그릴이 특징이었는데 이제 바뀌면서 그릴 디자인도 좀 바뀌었고요. 옛날에는 좀 직선적인 느낌이 강했던 차량이라면 지금은 좀 곡선을 많이 활용해서 조금 둥글둥글한 디자인을 만들어냈기 때문에 확실히 여성분들도 정말 좋아하는 것 같아요. 실제로 출고받으시는 고객님이 여성분이신데 무조건 화이트에 화이트 시트였어요. 무조건. 근데 화이트에 화이트 시트가 재고는 좀 있거든요. 근데 문제는 뭐냐, 블랙 루프를 원하셨거든요. 근데 블랙 루프, 그 다음에 블랙 패키지, 요게 다 추가 옵션으로 들어가는데 블랙 패키지까지는 포기를 해주셨어요. 근데 블랙 루프는 포기를 못하겠다 하셔가지고 제가 무광 피피에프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원래 이쪽 보시면 요 이제 루프 테두리가 원래는 하얀색이에요.
음.
근데 요거 다 이제 무광 피피에프로 해가지고 검정색으로 맞춰놓은 거예요. 원래는 하얀색입니다. 원래는 옵션이 안 들어간 차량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블랙을 선호하는 사람이라서 블랙을 좀 좋아하긴 하는데 화이트도 예쁜 것 같네요. 뭐 화이트랑 이 블랙의 경계선이 뭔가 딱 도드라져서 좀 더 스포티하다 해, 한다 해야 될까요? 좀 더 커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전동 사이드 스텝입니다. 자, 닫으면 다시 들어가고요. 이 사이드 스텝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해드릴 건데, 지금 랜드로버 공식 어, 서비스 자체에서 이 사이드 스텝을 서비스로 해주고 있습니다. 돈 주고 안 하셔도 돼요. 근데 어떤 차이가 있냐? 랜드로버에서 해주는 이제 사이드 스텝은 어, 싸제품입니다. 이제 가품에 되게 민감하실 텐데 가품은 아니에요. 랜드로버 서비스 자체에서 정식으로 수입해오는 공식적인 이제 사이드 스텝 제품인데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이게 랜드로버 서비스 센터에서 시공을 하냐 아니면 싸제 업체에서 시공을 하냐 차이예요. 근데 랜드로버 정식 보증이 되는 그 사이드 스텝은 가격이 오백만 원입니다. 그러면 랜드로버 서비스 센터에서 가서 수리를 맡겨도 돼요. 근데 이 싸제품 같은 경우는 시공 가격은 이백만 원인데 랜드로버 자체에서 보증이 안 될 뿐이에요. 사이드 스텝 업체 시공하는 데서 이제 보증을 받는 거죠, 대신에. 그러니까 똑같은 제품인데 이제 프리미엄이 붙냐 안 붙냐 차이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저는 가격적인 메리트를 좀 받으시고 이백만 원짜리를 시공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현재 랜드로버 자체에서 이제 서비스로 시공을 해주기 때문에 돈 들여서 하지 않아도 된다. 그리고 이제 뭐 그레이라고 해야 되나, 블랙, 블랙도 아니고 뭐 무광 그레이 같은 이제 휠이 적용이 되는데, 이것도 이제 등급별로 휠 인치 디자인이 조금씩 다릅니다. 뭐 휠 옵션을 추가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뭐 이십삼 인치 휠을 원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신데 딱 잘라서 말씀드리면 이십삼 인치 이제 없어요. 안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이거 찾으면서 이제 이십삼 인치 휠도 제가 한번 보고 싶어가지고 좀 찾아봤는데 이 팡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랜드로버 뭐 다 돌려봤는데 이십삼 인치는 뭐 못 받는다고 생각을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썬팅도 이제 하버캠프로 좋은 제품이 들어갔고요. 보시는 것처럼 뒤에도 옛날 느낌이 많이 없죠. 이제는 좀 둥글둥글한 디자인이라서 약간 귀여운 매력이 좀 더 강한 것 같아요. 옛날에는 좀 직각적인 디자인이라 뭐 좀 약간 중후한 매력, 아저씨차 약간 이런 느낌이 많이 들었는데 지금은 그런 게 많이 사라졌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쉬운 건 트렁크 용량인 것 같아요. 차가 엄청 크다, 크잖아요? 그러면 트렁크도 굉장히 넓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여기 보니까 폴딩하는 뭐 그런 버튼들, 그 다음에 서스펜션 높낮이 조절하는 것들도 다 구비가 되어 있고, 이제 luggage 매트가 있기 때문에 이 위에 간단한 짐도 적재할 수 있고 좀 구분화 시켜서 짐을 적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옛날에 잔고장 이런 거 되게 말 많았잖아요. 지, 진짜 심했죠?
심했죠. 진짜 심했죠.
지금 거의 없다고 합니다. 개선이 많이 돼서 서비스 센터에 잔고장 때문에 들어오는 차들이 없대요. 제가 실내를 진짜 타고 싶거든요. 타보고는 싶은데 타지는 못하겠고, 그래도 이제 출고를 해야 되니까 좀 깔끔한 상태로 가야 되니까 타지는 않고 그냥 이렇게 겉에만 보면, 저는 이 핸들이 진짜 제일 마음에 들어요. 지금 투톤 보이시죠? 여기도 이제 화이트로 들어가는 거. 그리고 이제 이제 디스플레이가 이제 엘지랑 협업을 하면서 이렇게 중앙에 딱 자리 잡, 잡아 있는데, 원래 옛날에는 이 디스플레이가 안으로 내장되어 있던 거 아시죠? 근데 지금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밖으로 나와 있어요.
어, 맞아요.
그래서 조금 더 보기 편하고 이 디스플레이 통해서 조작할 수 있는 것들도 많다 보니까 확실히 이용하실 때 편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기 뭐 기어도 진짜 이쁘고, 나는 그냥 실내가 넘사벽인 것 같아, 레인지로버. 아, 그리고 한 가지 말씀 안 드린 게 있는데, 등급별로 스피커 그 브랜드가 달라요. 등급별로 이제 스피커가 더 좋은 거 들어가냐 안 좋은 거 들어가냐 차이도 있기 때문에 뭐 음, 음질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토바이오그래피 사시면 됩니다. 사실 오토바이오그래피가 높은 만큼 그 좀 옵션 구성 뭐 이런 것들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어차피 사실 그냥 오토바이오그래피 사시는 게 좋아요. 그 가격만큼 더 좋은 옵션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확실히 좀 더 좋고, 이 이 열은 살짝 아쉬운 게 일 열처럼 시트가 푹신하진 않아요. 살짝 딱딱하다. 음, 뭐 이런 것들 뭐 편의사양들은 다 들어가 있네요. 제가 이 차 할인 얼마 해드릴게요.
할인이 들어가요?
할인도 들어갑니다.
얼마나요?
오백만 원 할인해드렸고요. 이제 오백만 원 할인에 이백만 원 상당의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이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원래는 사이드 스텝을 선택을 하냐 할인을 선택하냐 이렇게가 나오는데, 어, 이번 거는 제가 좀 많이 노력을 해서 할인 오백만 원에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달아드렸고요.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도 제가 그 혜택을 드리고자 합니다. 영상 보고 연락 주시는 분들 한해서 할인, 차체 할인에 오백만 원 적용하고 그 다음에 전동 사이드 스텝까지 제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레인지로버 스포츠 아주 멋있는 차량입니다. 리스로 진행하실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